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오늘은 볼보의 전기차, 순수 전기차인 엑스씨 사십 리차지 모델을 가지고 과연 차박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볼보 자동차가 내놓은 첫 번째 순수 전기차입니다. 이 순수 전기차 엑스씨 사십 리차지는 볼보 자동차가 판매하고 있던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씨 사십을 기반으로 해서 순수 전기차 버전으로 만든 모델이다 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엑스씨 사십을 기반으로 한 만큼 플랫폼, 씨엠에이 소형 자동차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그 플랫폼을 토대로 전기차로 빚어냈습니다. 어, 보통 요즘에 판매하고 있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가진 차량들과 비교하면은 어떤 점에서 장점이 있고 어떤 점에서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과연 이 엑스씨 사십으로 차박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씨 사십은 항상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만 볼보 자동차는 좀 작은 차를 살수록 좀 이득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데, 작은 차를 살수록 이득인 이유, 저렴한 모델을 사더라도 이런 디테일을 갖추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상위 모델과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편의 안전 장비를 갖추고 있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이렇게 발로 차는 동작만으로 차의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이 킥모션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탑재를 하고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물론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도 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엑스씨 사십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볼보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트렁크 밑바닥에다가 배터리를 가득 채워놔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엑스씨 사십 역시 이쪽에 이제 뭐 배터리나 인버터 같은 거를 숨겨놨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이 트렁크 아래 공간을 확보를 해놨다는 점이 이 엑스씨 사십 리차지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 보드를 활용해서 뭐 짐을 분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서 좀 디테일이 좀 상당하다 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박을 하려면 이 luggage board를 빼야겠죠. Luggage board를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트렁크 후면 유리에 붙어있는 이 luggage board 끈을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 luggage board를 위로 이렇게 빼주시면 쉽게 이 보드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드를 사실 놓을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진짜 차박을 하겠다라고 처음부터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 luggage board는 그냥 집에다가 두고 오시는 게 방법이지만, 아 깜빡하고 luggage board를 그냥 들고 왔다라고 하시면 일 열에다가 이거 던져 놓으면 됩니다. 어차피 차박을 할 땐 일 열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일 열에다가 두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뭐 대형 에스유브이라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좀 짧기 때문에 손을 뻗어서 이 열 시트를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평평한 공간이 확보가 되는데 이 평평한 공간에서 과연 차박이 가능할지 오늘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가장 눈에 띄는 독특한 점은 굉장히 평평하다라는 점이고, 그 다음에 이곳을 어떻게 꾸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에어매트나 뭐 자충 매트 가져오지 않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담요를 깔고 그냥 약간 꾸미는 정도로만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 열 시트를 평평하게 폴딩을 해놓은 상태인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준비해온 비장의 무기 담요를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담요를 깔고, 자, 이런 식으로 담요를 깔았으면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랑은 어울리지 않지만 이런 거 여자친구 있을 때 해주시면 좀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등까지 달아주겠습니다. 어때요? 좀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까지 디테일을 만든 다음에 제가 한번 들어가서 누워 볼게요. 우와. 제가 일단 들어왔습니다. 저 보이시나요? <laughs> 네, 잘 안 보이시죠? 저 이렇게 일단 들어왔는데 이게 차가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트렁크에 좀 앉기는 불편해요. 근데 이게 뒤가 살짝 이렇게 깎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까지 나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뭐 이렇게 걸터 앉는 것도 되겠죠? 네, 이렇게 걸터 앉아서 뭐 담소를 나누거나 커피 한 잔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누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트렁크 끝단에 발을 맞추고 제가 누웠는데 머리가 처지죠? 공간적으로 약간 부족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자, 제가 트렁크 끝단에다가 발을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누우면 머리가 이만큼 부족하죠? 머리 길이만큼 한 삼십 센티미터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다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제가 헤드레스트를 거꾸로 꽂아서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설명을 해드리고 하는데, 볼보 같은 경우는 헤드레스트가 이 열 시트를 폴딩할 때 이렇게 같이 접히게 되기 때문에 어, 헤드레스트를 길이 연장하는 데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별도의 뭐 밀크박스 같은 거를 하나 놔도 되고, 아니면 집에 있는 뭐 여기를 메꿀 만한 물건을 가져와도 여기에 좀 공간을 좀 넉넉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엑스씨 사십을 가지고 제가 차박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하는 건 평평하기 때문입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 평평하기 때문이고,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는 시동을 걸려면은 운전자가 차량에 탑승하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야지만 이 시동이 걸리는데, 운전자가 문을 열고 또 내려버리면은 또 시동이 바로 꺼져버려요. 그 말인즉슨 뭐냐, 이 장, 전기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추우면 히터를 켜고 더우면 에어컨을 켜는 이런 공조 장비를 잠을 잘 때는 사용할 수 없다라는 점이 좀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별도의 뭐 유틸리티 모드나 테슬라처럼 캠핑 모드가 좀 마련이 되어졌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 또 장점이 뭐냐? 이 여러분 이 볼보 자동차를 보시면 항상 하늘 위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노라마 선루프 누워서 바라보면 각양각색으로 지역마다 변화하는 그 계절의 변화를 차 안에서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이 볼보 자동차 이 엑스씨 사십 리차지만의 장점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엑스씨 사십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차박을 도전해 보셔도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오늘의 이 엑스씨 사십 리차지 차박 가능한지, 오늘 체크포인트 차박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남현수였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차량을 가지고 차박이 가능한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